어, 저희 집 에어컨이 어, 문제가 생겨갖고 가스 압력이 낮은가 싶어서 어, 제가 직접 어, 가스를 충전하려고 이런 어, 도구들을 사왔습니다. 해외 직구로 산 거고 어, 이렇게 이 가스 두 통과 이 장비들이 들어있는데 한 삼만 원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. 한번 요거 어떻게 쓰는지 한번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가스는 어, 구형 냉매예요. 알 이십이라고 하는데 요즘 신형 같은 경우는 어, 따로 있습니다. 알 십사인가 아무튼 따로 있고 알 이십이는 옛날 구형 냉매입니다. 자, 요게 이 두 통, 오백 밀리리터 이 두 통이네요. 네. 요거는 어, 저압 게이지고요. 네, 그러니까 연결해서 어, 끼울 수 있는 호스들인데, 이게 이 탱크 파란색이 탱크에 연결이 되는 어, 선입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은 밸브 끝쪽에 하나는 돌기가 있고 하나 없는 게 있는데, 없는 게 이렇게 이 밸브 쪽으로 연결이 되고요. 어, 돌기가 있는 게 탱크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. 요거는 캔을 어, 뚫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건데, 지금 일단 이 끝에 양철 캡으로 막혀 있죠. 이 끝에 보면 돌리면은 송곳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송곳이 이거를 뚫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빨간 호스는 요거는 에어컨 실외기로 연결이 됩니다. 자, 이제 가서 해보도록 할게요. 에어컨 실외기를 보시면은 이 굵은 호스랑 또 가는 호스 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어, 굵은 호스는 저압 호스고요, 가스 호스고요, 가는 건 고압인데, 어, 이제 보충을 해야 한다면은 이 저압 쪽 굵은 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밸브에서 연결되는 게 빨간 쪽이 요쪽이죠. 일단 실외기가 작동이 되게끔 해주고요. 이걸 풀어줍니다. 이 밸브 캡을 풀어도 가스가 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연결되는 끝에 돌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연결이 돼야지만이 가스가 연결이 돼요. 어, 이걸 살짝 열어주고요. 자, 이것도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백 그램짜리 알 이십이, 어, 냉매 캔입니다. 끝까지 해주고 이거 돌려주면은 바늘이 들어가고 캔을 뚫어줘서 연결이 되는 거죠. 들어갔습니다.
알투투 가스는 한 육십에서 칠십이 가장 좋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아까 백 정도가 됐었어요. 가스가 부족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더 과충전이 됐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살짝 열어갖고, 어, 가스압을 떨어뜨리고 있는데 한 팔십까지 떨어뜨려 볼 생각입니다. 한번 이렇게 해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야 되겠어요. 조금씩, 어, 가스를 빼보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게이지가 딱 팔십 살짝 넘죠. 어, 딱 좋게, 어, 충전이 됐습니다. 네. 네, 이제 실외기가, 어, 딱딱딱딱 거리는 소음 없이 잘 돌고 있습니다. 어, 그 전에는 제가, 어, 에어컨 가스가 모자란 게 아닌가 싶었었는데, 어, 매니폴드 게이지를 붙여보니까 오히려 엄청나게 <laughs> 가스 압력이 높았었어요. 어, 그 가스를 좀 빼주니까 다행히 이렇게 이제 조용하게, 어, 잘 돌고 또 저희 거실도 이 시원합니다. 어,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가 좀 이, 소음이 심하다, 자, 그랬을 때 가스가 부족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또 너무 과충전이 돼갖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, 자, 그런 것들도 한번 예, 생각해 보시면은 도움 되고요. 또 매니폴드 게이지 에어컨요, 그것도 뭐 저렴하게 만 원대라도 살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하나 어, 사갖고 체크해 보는 것도, 어, 어, 새 에어컨 사기 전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